요즘 결혼으로 인해 한국으로 이주해서 와서 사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국에 노란머리 외국인이 돌아다니면 신기해서 쳐다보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외국인들이 돌아다니는 것이 당연한 현상이 되었네요. 참 격세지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과거 국제결혼이라고 하면 농촌 총각들이 신부감을 찾기 어려워 외국 여성들과 결혼하는 사례가 떠올랐었는데요. 요즘에는 국경을 넘나드는 사랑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결혼하는 사례도 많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는 사랑하는 딸을 한국인 남성에게 시집보낸 한 미국인 아버지입니다. 모든 부모의 마음이 그렇듯 귀하게 키운 자식을 결혼시키는 것도 마음이 애리는 일일진데 심지어 먼 외국까지 시집을 보내는 마음은 어떨까요? 1년에 한 번 만나는 것도 어려울지 모르는 그런 이별이라 정말 걱정도 많고 아쉬움도 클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인이며 70대인 미국인 남성입니다. 저는 젊을 때부터 외국을 많이 다녔습니다. 저의 직업이 배를 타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저는 큰 선박의 기관공으로 일하면서 정박한 나라들에 내려 정해진 시간 동안 그 나라를 구경하고는 했어요. 그리고 많은 나라들을 가보았죠. 그래서 저는 제 나이 또래 친구들보다 융통성 있고 다른 문화를 잘 받아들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젊은 시절 배를 탄 후 다른 직업으로 이직을 하며 일반 회사원으로 살아왔는데요. 나이가 들어 높은 자리에 가서도 젊은 직원들과 잘 어울리고 그들의 의견을 잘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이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며 자부심 있게 살았습니다. 아니, 쭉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험으로 인해 저도 어쩔 수 없는 꼰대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내 딸아이와 관련된 일이 벌어지니 마냥 열린 마음으로 모든 걸 받아들일 순 없게 되더군요. 모든 부모는 자식이 자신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길 바라고 덜 힘들게 살기를 바라잖아요. 더군다나 저는 늦은 나이에 딸을 얻어서 딸아이를 얼마나 예뻐하며 키웠다고요. 저는 젊은 시절 기관공으로 힘들게 배의 밑칸에서 일하며 그렇게 지냈고 다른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정처 없이 떠돌며 지냈고 부모 도움 없이 온전히 내 힘으로 자수성가하여 높은 자리까지 올라와서 이제 겨우 여유롭게 살고 있지만 제 아이에게만은 부족함을 느끼게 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로 열심히 일하고 지원했죠. 그런 딸아이가 어느 날 내뱉은 청천벽력 같은 발언에 완전히 머리가 굳고 말았어요. 딸아이가 남자친구를 만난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아이 엄마가 은근히 저에게 흘려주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남자친구가 한국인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물론 미국에는 다양한 인종이 살고 있기에 그렇게 만나는 커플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미안하게도 부모 마음에는 백인은 백인끼리, 흑인은 흑인끼리, 아시아인은 아시아인끼리 만나는 게 자연스럽다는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제 마음속에서 저 뒷구석에 자리 잡은 아시아인이라니 정말로 급작스러웠습니다. 제 직장에도 아시아인들이 당연히 있고 그들이 성실하고 똑똑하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딸아이의 결혼 상대라는 것은 다르게 받아들여지더군요. 일단 제가 배를 타고 다니던 시절 한국에도 정박한 적이 있었는데 그 나라는 정말로 딸을 보내고 싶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딱 보기에도 미국보다 가난한 나라이고 그닥 매력적인 점도 없는 나라였어요. 저는 딸에게 처음으로 간절하게 딸아이가 하고 싶다는 것을 말렸습니다. 왜냐하면 딸아이가 심지어 한국에 가서 살겠다고 하였기 때문이었어요. 저는 정말로 그것만은 받아들일 수 없어서 차라리 한국에서 살겠다면 생각은 해볼 수 있지만 어떻게 그런 가난한 한국에 가서 저 남자 하나만 믿고 살겠다고 가는 거냐며 기어코 반대했어요. 그렇지만 그런 저에게 딸아이와 한국인 녀석은 한국은 가난하지 않다고 좋은 나라라고 하더군요. 그렇지만 저는 마치 생존의 갈림길에 선 위기의 사람처럼 그때는 그들의 말이 전혀 들어오지 않았어요. 오직 제가 제 눈으로 보았던 그 사실만이 진실이었죠. 사랑에 홀딱 넘어간 딸아이의 말은 그저 저를 설득하기 위한 달콤한 포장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오히려 딸아이를 설득했어요. 미국은 세계에서도 선진국으로 손꼽히며 다른 나라에서도 많은 꿈을 갖고 오고 싶어하는 나라라고. 그런 나라에서 사는 자부심을 버리고 그런 가난한 한국 땅에 가서 대체 어떻게 살겠다는 거니? 내가 널 얼마나 부족하지 않게 키우려고 애썼는데 거기 가서 후줄근한 한국인들처럼 그렇게 힘겹게 살고 싶냐고 말했어요. 나중에는 제 말을 듣지 않는 딸에게 화가 나더군요. 저는 제가 보았던 40여 년 전의 한국인들의 모습과 딸아이의 미래가 겹쳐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아이는 자신은 한국 문화를 너무 사랑하며 한국인들의 가치관과 생각들이 너무 멋있어서 그곳에서 잘 살 자신이 있다는 생각을 전했습니다. 저에게 자신의 선택을 이해해달라고 말했지만 저는 딸아이의 선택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딸은 결혼 전부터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더니 한국으로 이주할 준비를 차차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설득할 수가 없었고 딸의 미래를 걱정하는 아빠를 속물인 양 여기는 딸아이에게 속으로 그래. 물질적인 풍요가 중요한지 아닌지 네가 직접 겪어봐야 알겠지. 갔다가 너는 얼마 못 버티고 다시 미국으로 오겠다고 할 거야. 하는 실낱 같은 희망으로 결국 결혼식장으로 들어갔습니다. 딸의 결혼을 반대했지만 딸이 행복하게 바라는 마음은 간절했어요. 너무 작아서 내 한 팔에 다 안기던 그 조그맣던 딸아이가 이제 내 키만큼 커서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멀리서 걸어 들어오는 모습을 보며 저는 딸의 결혼을 반대하며 딸에게 상처 줬던 것이 미안해졌어요. 한국인 남편과 함께 걸어오는 딸아이는 저를 보며 활짝 웃어 보였어요. 괜찮다고. 나를 위해서 그랬던 아빠 마음을 이해한다고. 미안해할 필요 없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죠. 딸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행복한 신부였어요. 저는 이제 딸아이가 한국인 사위와 함께 행복할 것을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딸아이는 한국인 남자와 결혼하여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한국에 정착해서 생활하는 딸은 드문드문 시간 날 때마다 저에게 한국에 한번 오길 바랐어요. 자신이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딸아이는 자신들이 한국을 여행하거나 음식점에 가서 찍은 모습을 사진으로 보내주며 잘 지내고 있다고 연락해오긴 했지만 계속해서 직접 와봐야 진짜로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국은 발전된 나라고 안전하고 한국인들도 친절하다며 내가 직접 보면 안심할 거라며 와보길 바랬죠. 무엇보다 아이들을 키우며 지내기 좋은 나라라며 손자가 생기기 전 와봤으면 한다고 끊임없이 설득했습니다. 잘 살고 있다는 딸아이의 말을 들을 때마다 제가 너무 고집스럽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나이가 들어도 유연한 생각으로 세상을 살고 싶던 마음이 유독 딸아이에겐 적용되지 않았죠. 딸아이와 전화하지 않는 날에도 한국에 대해 생각을 하며 한 번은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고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모시기는 척 딸아이를 보러 한국에 가기로 결심했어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너무 못마땅한 모습을 보이지 말자. 생각보다 괜찮은 나라구나라고 생각하는 척 해주기로 했죠. 제가 안심하는 모습을 보여야 딸아이도 한시름 놓고 제 걱정을 덜고 더 즐겁게 지낼 수 있을 테니까요. 자주 보지도 못하는 딸인데 상처 주는 말로 불편하게 만들지 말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공항에 도착해 딸 아이를 만나기 위해 출국장으로 나가는 길부터 깜짝 놀랐어요. 미국에서도 이렇게 큰 공항을 본 적 없기 때문이죠. 미국은 여러 주가 많아요. 주에 따라 물론 크기가 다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다녀본 미국 공항들보다 훨씬 크고 웅장하게 느껴지더군요. 깔끔했고 상당히 넓었으며 최신 설비라는 걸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뒤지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치만 그때까진 공항만 삐까번쩍하게 지어놓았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딸을 만나 서울로 가게 되었습니다. 딸아이 차를 타고 이동 가는 동안 서울의 야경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해졌어요. 높은 건물들이 즐비했고 밤거리를 수놓는 듯한 많은 불빛만 봐도 제가 예전에 봤던 모습보다 상당히 발전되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딸은 한국의 밤거리가 익숙한 듯 자연스럽게 운전하고 있었어요. 뒷자리에서 그런 딸아이의 모습을 바라보는 마음은 묘했습니다. 항상 아빠 등 뒤에 숨어 아빠가 제일 멋있다고 말하던 딸은 어느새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자기가 살 곳을 택할 정도로 크게 성장해 있었어요. 그리고 딸아이 말대로 딸아이가 선택한 한국은 살기 좋은 나라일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시간은 짧았지만 그동안 보여지는 한국 사람들의 옷차림, 도로 위에 많은 차만 보아도 사람들의 수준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미국의 공항 주변엔 노숙자들이 즐비한 곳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공항에서 서울로 오는 내내 노숙자들을 볼 수 없었죠. 그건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라는 소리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물론 한국에도 노숙자는 분명 어딘가 존재할 거예요. 다만 길거리에서 쉽게 눈에 띌 정도가 아니라면 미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이 들었죠. 그렇게 도착한 날 받았던 한국에 대한 충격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딸아이가 말하는 대로 아이들을 키우는데 안전한 나라였죠. 세계적인 이슈가 될 정도로 미국은 총기 소지로 위험했어요. 언제부터인지 정확하게 기억나진 않지만 1년에 몇 번씩은 학교 내에서 총기 사용으로 아이들 목숨을 위협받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학교 내에서도 혹시 모를 총기 사고를 대비하기 위한 예방책을 하나둘 마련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딸아이를 보기 위해 한국에 머무는 며칠 동안 한국의 여러 점이 마음에 들었지만 총기 사용이 안 된다는 사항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손자가 생긴다면 언제 총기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는 채 불안하게 학교를 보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요. 생각들이 하나둘 들기 시작하니 딸아이가 한국 사람을 만나 한국에 정착한 게 다행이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돌아다니며 느낀 점은 한국인들은 우리가 외국인이지만 차별하지 않았고 오히려 한국에 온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환대받는 느낌이었습니다. 그제야 딸아이가 했던 한국인이 친절하다는 말을 이해했어요. 그리고 제가 한국을 잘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예전에 와봤다는 이유로 한국이 아직도 그럴 거라는 오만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까지도 계속 의문이었던 건 어떻게 한국이 40여 년 전과 이렇게 다른 것인가 하는 생각이었어요. 제가 40년 전에 본 한국은 분명히 가난하고 후진국의 느낌이 드는 나라였어요. 그제서야 딸이 한국은 빠르게 발전해서 예전과는 다르다는 말이 정말이었구나 싶었죠. 실제로 제 눈으로 본 한국의 발전 속도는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한국을 방문하고 나서야 한국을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나라를 이렇게 빠르게 발전시킨 한국인들도 대단하게 느껴졌고요. 저는 손주가 태어나면 더 참지 못하고 한국으로 와서 살 것만 같습니다. 이제야 제가 딸아이를 잘 키웠구나 싶습니다. 옳은 판단을 내릴 줄 알고 스스로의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선택할 줄 아는 아이였어요. 딸아이에게 부끄러웠던 제 오만을 인정했고 우린 다시 행복한 부녀로 돌아갔습니다. 한국에 방문한 뒤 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던 미국 남성의 사연이었습니다. 그가 한국에 자주 방문해서 한국에 대한 좋은 추억을 많이 쌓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사연으로 돌아올게요.